백두대간 정동쪽 괘방산 자락에 위치한 등명낙가사는 동해안 해돋이 명소이기에 고려시대에는 수많은 문인과 시인들이 해돋이를 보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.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했다고 전하며 조선조에 이르러 폐사되는 비운을 겪는데 한양의 정동쪽에 있는 등명사 등불을 끄면 불교가 쇠퇴해진다 하여 강제로 폐사시켰다고 전해옵니다. 등명감로약수는 신비한 약수로서 국립보건원에 의뢰하여 분석한 바 빈혈, 신경통, 소화불량, 피부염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하며 주변에 해수관음을 모시고 있습니다. 불이문을 통해 경내로 들어서면 오 층 석탑과 함께 큰 법당 대웅전을 맞이하게 됩니다. 등명낙가사의 큰 법당은 원래 극락보전이었습니다. 대웅전과 오 층 석탑을 근자에 새로이 세우고 큰 법당의 지위를 대웅전에게 양보하였습니다. 극락보전 오른쪽으로 좁은 계단길로 내려가면 등명사지 오 층 석탑과 약사전, 그리고 등명루로 이어집니다. 약사전 맞은편의 등명루는 동해바다를 바라다 볼 수 있는 편안한 장소를 제공해 줍니다. 구독은 사랑입니다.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.